네, 안녕하세요. 아가입니다. 저는 오늘 어, 아이스 마카롱님의 출처인 어, 이 투명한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런 것 좀 처음이라서 좀 어색해서 죄송합니다. 말 실수가 많을 거예요. 이런 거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역시나 아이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 그 다음에 약간의 휴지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섞을 거, 그 다음에 섞을 것도 필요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물도 필요해요. 아, 맞다. 그리고 <laughs> 섞을 것도 필요해요. 자, 어우, 너무 크다. 일단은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또 안 돼요. 너무 조금 넣으시면 또 안 되는, 안 됩니다. 어, 너무 어색해요. 어, 물 떨어졌다. 그리고 이 아이폼을, 아이폼을 할, 하실 만큼만 넣어주세요. 저는 노란색을 넣을게요. 물감을 넣으셔도 되는데, 물감을 넣으셔도 돼요. 하얀색이시면 저는, 저는 이 색이라서. <coughs> 어, 내 손이 너무 커 보인다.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빠지잖아요. 물을 좀 더 빼야겠다. 이렇게 물이 빠져요. 이렇게. 아니, 이게 물이 색상이 빠져요. 색상이. <coughs> 색상이 빠지는데, 그래서 이 아이폼을 일단 빼줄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빼줬습니다. 어, 이제 <coughs> 여기다가 이제 물, 아모스, 아까 아모스 물풀 있죠? 이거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거 좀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좀 적당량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조금 보통 정도로 넣을게요. 이게 되게 이게 완, 저는 이거 갖고 노는 것도 그렇지만 이게 만들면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지 않으세요? 아, 잡담 맞네, 저.
이렇게 섞어지면요, 물풀끼리 합쳐지실 거, 합쳐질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다 이제 다 풀어져요. 처음에는 이제 물풀끼리 뭉쳐지다가 이제 조금씩 그냥 완전히 물 좀 끈적끈적한 액체 물 같은 게 될 거예요. 이 상태에 오시면요, 소다, 소다, 소다를, 아이고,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엄마가 갑자기 부르셔서. 아, 이렇게, 이게, 아, 맞다. 아까 소다 넣는다 했지. 아, 이렇게 깜빡깜빡해요. 이렇게 소다. 이게 소다입니다. 소다. 소다를 조금만 찍어주세요. 조금만. 한 이 정도 찍어주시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이게 바로 소다가 들어가자마자 소다가 이제 뭉칠 거예요. 소다가. 소다가 뭉쳐요. 이제 소, 소다가 뭉치면서 이제 뭉칠 거예요. 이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이제 뭉쳐지죠? 뭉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뭉쳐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 뭉쳐지는 거 보이시죠? 뭉쳐지는 거. 그게 바로 뭉쳐진 겁니다. 어, 된다. 됩니다, 됩니다. 되고 있어요. 조금 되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돼, 만약에 이게 계속, 계속 섞었는데 안 되셨다. 그러면은, 안 되셨다. 그러면은, 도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제가 좀 힘 많이 써야 돼서 잠시 이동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제가 갖고 돌아볼게요. 이거는 랩, 랩도 잘 씌워주는, 랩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갑자기 목이 쉬었어요. 제가 요즘에 감기가 와가지고 이렇게 랩이 단단합니다. 톡톡톡톡 거리면은 다시 뭉쳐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이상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